시편 팔십 편 십사 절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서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하나님이 돌아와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십사 절 말씀과 같이 포도나무와 같다 말하게 됩니다. 포도나무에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푸르름의 결실을 맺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께서 돌아와 푸르름의 열매와 결실을 맺어가는 것을 두 가지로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손잡아 주신 하나님.
손잡아 주시는 하나님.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손잡아 주신 은총으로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또 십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랬습니다. 한번 또 따라해 보실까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하나님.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하나님.
맞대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면서 성도의 교제를 나누지만은 진정한 영혼의 펠로십은 하나님과 함께 얼굴을 맞대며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은총과 복을 누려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의 손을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시면서 하나님의 손이 형제님, 자매님과 함께 하십니다. 좀 이렇게 고백하십시다. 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빛이 형제님, 자매님 가운데 함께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하십시다. 아멘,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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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주소서. 아멘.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쁘니 주를 믿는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아멘.
예수 예수
주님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 죄악 벗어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어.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의지 구원함을 얻었네. 아멘. 할렐루야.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우리 사 절 다시 한번 선포하며 구주 예수 의지 구원함을 구원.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 경고케 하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길 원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아멘. 찬양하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하며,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찬양함의 기쁨, 할렐루야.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찬양함의 기쁨, 할렐루야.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할렐루야. 이후로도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아멘. 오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나의 하나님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그 약속을 지키사. 아멘, 아멘. 이후로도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 내 영혼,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먼저 주신 주, 당신만이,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오 주님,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바라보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바라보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가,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